이 정도면 됐겠지? 이젠 내일 아침 꽃마차 퍼레이드만 기다리면 돼.
요즘 다들 날 피하는 것 같아. 꼭 가을날 나무 구멍 속 다람쥐처럼 하나같이 뭔가를 숨기고 있어. 안 되겠어. 꽃마차 퍼레이드가 끝나면 기회를 봐서 물어봐야지. 생일이라. 이 특별한 날에는 예쁜 꽃마차도 있고 맛있는 사탕도 있고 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나의 신님.
응. 출발하자, 나의 기사. 꽃마차가 덜컹거려서 나히다는 눈을 떴어. 나히다는 오늘이 나히다의 생일이래. 꽃의 기사와 시종들이 나히다를 발견했어.
신이시여, 드디어 찾았군요. 다들 당신과 만나는 걸 기대하고 있답니다.
화신탄 신축제가 열리고 사람들은 웃으며 나히다 주위를 맴돌았어. 어라?
저건 파디사라?
꽃의 기사와 시종들은 나히다를 위해 선물을 준비했어. 달콤한 사탕이 마치 폭죽처럼 나히다 곁에 피어났지.
자, 준비. 셋, 둘, 하나.
어? 꽃마차가 화려한 새와 부딪히자 오색빛깔 기쁨이 하늘을 가득 채웠어. <laughs> 사실 나도 너희에게 줄 선물이 있어. 나와줘.
와!
꽃마차가 덜컹거려서 나히다는 눈을 떴어. 나히다는 꿈을 꾼 것만 같대. 이렇게 아름다운 축제는 본 적이 없었거든.
깜짝 생일 선물 계획의 성공을 축하하며
건배! 역시 내 안목은 틀리지 않았다니까. 카베, 넌 건축의 천재야.
아, 선배, 좀 취하신 것 같은데요.
하루잔 선배는 사탕탑이 꽃마차에 부딪히는 걸 본 후부터 이상하게 흥분 상태셔. 좀 전부터 몰래 몇 잔씩 더 드시더라.
잘 됐지 뭐. 축제는 신나야 하는 법이잖아. 그나저나 캔디스, 하프 연주 실력이 엄청나던데? 왜 평소엔 티를 안 낸 거야?
뭘, 그냥 밤을 지킬 때 할 일이 없으면 별 하늘을 바라보면서 연주하는 정도야.
그 별들이 정말 부럽네요.
내 하프 연주보단 닐루 씨의 춤이 축제의 하이라이트였지.
네? 갑자기 왜 제 칭찬을...
그렇군. 우제트의 눈은 침묵의 신전에서 보관하게 된 건가?
연구하게 빌려줄까?
됐어. 역사의 일부를 대표할 뿐인 물건은 거기에 담긴 과거가 밝혀지면 원래의 가치로 돌아가는 법이거든.
진심이야? 난 네가 직접 보고 싶어 할 줄 알았는데 그런 이름이 붙을 정도면 정말 예쁜 보석일 거 아니야.
한 번 보겠다고 굳이 침묵의 신전까지 가기엔 좀 멀어서 말이지.
넌 제발 밖에 좀 돌아다녀라, 어?
누가 품질 감정과 보석 등급 공증을 받겠다고 그걸 아카데미아로 가져오면 한 번쯤 볼 수는 있겠지.
솔직히 말해서 난 그게 얼마나 비쌀지 궁금해.
좋은 질문이네. 난 그런 생각은 해본 적 없어. 고대 왕국의 성벽을 본다고 갑자기 벽돌 하나를 빼서 가치를 재보진 않으니까.
우리 아카데미아 사람이면 충분히 가능한 일이야. 요즘 후배들은 호기심이 장난이 아니라더라.
정말 그런 벽돌이 있다면 꼭 보고서를 작성해서 내 사무실로 보내도록 해.
뭐? 그런 것도 너한테 보고해야 해?
아니, 그러면 내가 소식을 효과적으로 전해듣고 가볼 수 있으니까.
내가 왜 물어봤을까? 뭔 말을 못하겠네.
보고서를 알람처럼 쓰다니 좋은 아이디어네.
알람. 나도
그래? 난 안 느껴지는데. 헤르마누비스님이 너만 부르셨나?
지금이 바로 일곱 성인의
콜레이가 부르는 것 같아. 나 먼저 가볼게.
아휴, 그놈의 카드, 카드. 콜레이가 난 안 불러주나?
다들 재밌게 놀고 있네. 응, 이번 생일은 내 생에서 가장 잊지 못할 생일이야.
포레시님, 아직 기나긴 생명의 여정이 남으셨는데 벌써 결론을 내리긴 이르지 않을까요?
아니야. 어떤 일들은 일어나는 그 순간 평생 잊지 못할 거라는 느낌이 오거든. 네가 소루시지? 혹시 친구랑 함께 수메르성에 와서 사는 건 어때?
포레시님의 호의는 감사하지만 저희 페리들은 저마다 직책이 있어서요. 저희에게 성화는 너무 시끄럽기도 하고요.
그래? 그치만 사람들과 오래 지내다 보면 알게 될 거야. 때로는 정말 재밌다는 걸.
그건 동의해요. 저도 제 찬송의 주인과 흰 두둥실이와 함께했던 시절을 떠올리곤 하거든요. 우와, 정말? 그렇게 말해주니까 정말 기뻐. 그러고 보면 이번 화신탄신 축제에선 다들 깜짝 선물을 받았네. 특히 나히다가 아란나라들을 불러냈을 땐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너희가 좋아해서 다행이야. 특히 너희한텐 들키지 말라고 신신당부했어.
어쩐지 아란사카가 우리랑 만났을 때 엄청 당황하더라. 걱정하던 말실수가 이거였구나. 근데 수메르 사람들은 그걸 나히다가 선물한 꿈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꿈인가?
나히다?
어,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지금의 우리도 한낱 꿈속에 있는 건 아닐까 해서. 어? 하지만 어떻게 해야...
자자, 다들 붙으세요. 왼쪽에 있는 사람은 더 옆으로 오고.
누가 내 신발을 밟은 거야? 아, 죄송해요, 선배. 저예요. 아, 사람이 너무 많아서. 흰 두둥실이, 여긴 존귀한 페리의 자리다. 흥, 얘 옆에 떠있을 수 있는 건 나뿐이거든.
사진을 남기자는 거였어? <laughs> 정말 독특한 해결 방법이네. 지금까지 그런 경험은 못 해봤지만 널 믿을게. 지금 이 순간이 우리를 위해 멈추리라고 믿어.
카베, 너도 와야지.
알겠어. 시간만 맞추고 간다. 다들 준비됐죠? 셋, 둘, 하나.
생일 축하합니다.